아, 이 잔인한 녀석 나에게 김돈님 자라나라 머리머리 짤을 보내다니.
아, 델로가 먼저 죽은 탓이다 이건. 이건 델로가 먼저 죽은 탓이다.
델로님 풍성하지 않아요?
아, 저 한동안 빠졌다가 다시 요즘 자라고 있어요.
아, 이제 이미 빠진 거예요. 저거 머리 이마 넓은 거 봐.
뭐 봄이라도 자라는 거예요 이제? 이제 심고 자라는 거예요?
저게 작물 심어놓으면 자라겠다.
아, 맞아요. 요즘 이제 새싹이 자라잖아요.
아,
막 봄 향기 이러면서 막 쑥 찾고.
아 그럼 가을을 좀 기대할게요. 가을.
그럼 추수의 날 이제 다시 떨어질 때.
와, 델로님 민들레였어요?
네, 그럼요.
<laughs>
후 불면 다 날라가.
하면은 아, 아이쿠 바람이 하면서 바로 빡빡이 되는 거야.
<laughs> 아이고야.
아이쿠 민머리가
야, 그러면 델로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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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되었어요.
내가 내가 보기엔
델로님 한번 그 도둑이 되는 건 어때요? 뭐 훔쳐도 바로 그냥 후 불면은 바로 머리카락 사라져가지고 인상착의 못 알아보잖아요.
진짜 뒤질래요.
아니 이거 좋잖아요.
나 근데 나 근데 나 진짜
얼마나 좋아.
불안하다. 여기에 디퓨저를 냅두고 간다.
너무 무서워요. 오케이 오케이.
컷 컷 컷 컷.
나도 컴.
컴?
여기 있어요?
형 진짜
어우, 야, 다 죽었다. 뭐 있어요? 그 겉은 멀쩡해도 속은 모래로 되어 있는 거 아니야?
음.
그래서 우리 속이려고.
이 자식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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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아, 내가 먼저 치려고
와,
아, 씨발, 나도 내가 먼저
했다고.
센스.
아, 아이씨, 이게 타이밍.
칠라 그랬는데.
느리다고.
야, 어디서 찍냐?
알리바이 화장실 쪽. 그 변기 있는 데 있지.
델로야 같이 가자.
여기 오른쪽에 있었어요.
저 나 죽을 뻔했어. 와.
더 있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그쯤이면 그, 어, 나이스 유뚱.
오케이.
거기 아닌데 왜 자꾸 이상한 데 쏘고 있어?
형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진입 진입. 아니야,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근데 곧 끝나는데?
괜찮아요.
아이, 뭐하냐고!
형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
나 장전 장전.
그, 그 전문에 있잖아. 어, 그래.
뭐 아군 데미지 나네.
어, 왼쪽에 있다.
아우 야!
어?
나이스!
뭐야, 미라 다 죽이면 안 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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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잘하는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부술만 했네.
빨리 신문하세요. 빨리 신문해.
어, 나 신문해야 되는데. 야, 잠깐만 잠깐만 살살해. 야, 미, 야 미라야!
오, 죽었다, 죽었다. 버스 박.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어.
안돼!
신문 절대 못하지.
신문 절대 못하게
왈도쿤님 일로 와요.
안돼!
하고 있어요. 아!
아니, 아니 줄 때마다 소리가 좀 이상해.
어!
어. <laughs>
<laughs>
아, 그런가?
어딨어 어딨어.
아, 제가 부상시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건 카베밖에 없는데 <laughs> 그 그저기
잠깐만 쓰레기.
저 버스 쪽, 버스 쪽.
버스, 버스, 어?
아이고 headshot을 날려버렸네. 이씨. Get your ass back here.
저 장, 저 오늘 잠깐 실험하고 싶은 거 있는데
예.
예.
몸 대주실 분.
제가
뭔데요?
제가 해줄게요.
할게요.
저 몸 대는 거 좋아해요.
한, 한, 저도 빠질게요.
어, 그럼 전 빠지게 해요. 전 빠질게요, 그럼. 어, 전 빠질게요.
델로 가자.
어, 예,
델로 가자.
뭐가 뭐가 뭐.
벨로님 하세요. 유뚱님에게 영광스럽게 내 몸을 내어주려 했는데 저런 식으로 발언한다? 어, 나 그럼 빠질게.
어, 어. 어, 나 빠질래. 나도 빠질래.
<laughs> 나는 저런 식으로 발언.
델로 많이 해.
그리고 너 많이 해. 어,
야,
델로 많이 해.
많이, 많이 많은 사람들에게 되죠.
핑크하니까 괜찮을 거야.
<laughs> I still love you.
<laughs>
아 삼천 원 미션비 감사합니다.
야.
실패했지만 감사합니다. 근데 얘네 어디요?
오, 오, 오,
오,
아, 옥상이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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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가자.
오. 봤어요?
오, 봤어요, 봤어요.
유뚱님?
오, 오케이.
이제부터 이렇게 하셔야 돼요. <laughs> 내가 그를 가르쳤다.
조심해라 그누또.
어, 예.
에이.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죽어라!
유뚱 터뜨려!
여기 있어!
아!
어, 왈도쿤님! 아니, 아니, 터뜨리라며!
아! <laughs>
이거 터뜨리라고 진짜 터뜨리네.
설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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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해.
아, 내가 시간을 끌었어.
깡! 위에 있어, 위에, 위에, 위에.
롤?
롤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천국 롤이지.
어, 예.
와, 위험한 사람이었네.
아니, 아, 자, 여러분들 제발 그런 그거는 진짜 제가 되게 싫어하는 거라.
위험한 사람이었네.
네, 그건 좀 안 좋아하거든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오토, 오토.
쟤 모임?
어림도 없지.
아, 싫어하세요?
얘들아, 형 그런 거 안 좋아하는 거 알지?
그래.
아, 롤이.
아, 나 그거는 되게 좀.
엉덩이.
역시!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미안, 잘못 던, 어, 뭐야.
방, 방금 공중에 좀 멈췄었던 것 같은데?
있다, 있다, 있다. 나, 나도 내려갈게.
다 내려가, 다 내려가, 다 내려가!
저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미안, 잘못 던졌어.
어머, 어머!
아, 아,
아, 아, 나도 안 보여, 나도 안 보여, 나도 안 보여.
<laughs> 쟤 미안, 잘못 던졌어.
한 명 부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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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니, 던질게.
아파, 아파.
다 죽여, 다 죽여!
미친놈아, 던지지 마, 던지지 마.
죽여, 다 죽여! 이걸 왜 이기는 거야,
예.
예.
이거?
눈을 멀게 해주라.
도, 너 도서관, 도서관. 나 도서관이라는데 딤이라고 말하냐, 뭐야?
삐삐삐삐삐.
디비디비디비디비디.
<laughs> 짜증나, 진짜.
오이, 들어오라고.
폭탄 어디라?
오! 삼 층 워든, 포인트맨.
오! 잡았어, 잡았어.
멋져.
와, 도쿤 형, 포인트맨 쩔어.
어.
근데 폭탄 위치가 어디야? 아, 지하구나. 아, 지하랜다. 일 층이구나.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아, 이 층이.
이렇게 <laughs> 다 들려.
헐!
어.
Nice!
이 층만 말하면 되는데.
어, 뭐야, 뭐야. 와, 노마드 멋있어요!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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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니! 아, 뭐야! <laughs> 나 왜?
설치!
나 왜?
아, 아니, 다창가 깨고 있는데.
넘어졌다! 뒤쪽, 뒤쪽!
깨.
아니, 씨발. 나 왜 죽인 거야?
아니, 실드 깨고 있는데 뚝배기 깨졌어.
우와.
여기 아무도 안 오네?
남자답게 달리라고.
따벼닥게 따비라우.
어, 뭐야 이거?
칼릭!
어, 자동 철조!
칼릭!
와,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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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더 있어.
오!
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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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조!
칼릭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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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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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방금 인유하셨어.
개판이네 진짜.
<laughs>
뭔 일 있었던 거야?
어이, 그 도깨비 그거.
<laughs>
그 와중에 앞에 유뚱님 뭐야?
안 뜨는데? 어떻게 하라고?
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쏜다고. 약간 사선으로 사선으로 대각선으로.
뭐야, 얘네 다 들었어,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얘네.
아니 안해 안해 안해. 아 씨발, 야 저거 막으러 가 막으러 가. 아니 이거 하나를 못하냐?
야, 저 죽겠다.
오.
어어어어!
어, 위에, 위에, 위에.
난 자꾸 이거 위, 위 존재를 까먹어.
<laughs>
오. 와, 퓨즈.
누가 있었네. 어야, 니게는다요.
오케이. 우후.
어, 뭐야?
아사. 아주 좋아요.
뭐야, 이겼어?